스컬퀸의 잔해를 가져오셨군요. 수고하셨어요. 이걸로 변종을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저, 김시아님, 정말로 이 잔해를 쓰면 변종을 막을 수 있을까요?
아, 솔직히 확률은 반반이라고 생각해요. 이 잔해는 텔레파시와 관련된 기관이에요. 스컬퀸은 이 기관을 이용해 휘하의 스컬 타입들에게 지시를 내리죠. 반대로 하위 스컬 타입들은 이 기관을 가진 개체를 자신의 여왕으로 인정하고 그녀의 지시에 따르는 거고요. 아무래도 칼바크는 스컬퀸 타입을 변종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이 기관을 제거해버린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죠. 변이를 시키는 과정에서 여왕이 휘하의 스컬 타입에게 구조를 요청할 게 뻔하니까요. 트레이너 씨가 세운 작전은 지금 변종이 되어버린 저 스컬퀸에게 다시 이 기관을 이식하자는 거예요.
네? 하지만 그랬다간 변종이 다른 차원종들을 조종하게 될 거예요. 처리하기가 훨씬 곤란해질 것 같은데요.
그럴 확률이 절반이죠. 하지만 나머지 절반의 확률은 변종이 되어버린 여왕이 제대로 된 명령을 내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스컬 타입들은 여왕이 가짜라고 인식해서 제거하려고 할 거예요. 여왕에게 이상이 생기면 그 즉시 여왕을 없애고 새로운 여왕을 마련하는 게 그들의 습성이거든요. 한마디로 구로 전역의 모든 스컬 타입이 변종을 제거하기 위해 달려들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제 아무리 변종이라고 해도 상당한 피해를 입겠죠. 우리로서도 충분히 처리가 가능할 정도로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변종은 멋대로 개조를 당한 것도 모자라서 자기 부하들에게 공격을 당하게 되기까지 하겠군요. 하지만 그게 최선이라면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김시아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기관을 이식에 적합하게 손볼 테니 끝나는 대로 다시 말씀드리죠. 처리 작업은 스컬퀸의 기관을 이식 가능한 상태로 손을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뭐 어디 가서 시간이라도 때우고 계세요. 편의점에서 간식이라도 드시던가요.
편의점? 그렇군요. 한석봉님과 이야기를 나누기로 약속했는데 한번 가봐야겠네요.
석봉 씨와 친해 보이더군요. 하지만 알고 계시겠죠? 당신과 친해진 탓에 그분은 곧 기억 소거를 당하게 될 거예요.
물론 알고 있어요.
게다가 당신도 언젠가는 벌처스에 의해 처분을 당할 거예요. 당신은 차원종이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있었다는 흔적조차도 벌처스는 철저하게 제거할 거예요. 그런데도 석봉 씨와 계속 친하게 지내실 건가요? 완전히 무의미한 일인 것.
확실히 무의미한 일일지도 모르겠네요. 저 때문에 기억 소거를 당하시게 될 한석봉님한테 계속해서 자비를 구걸하는 꼴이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한석봉님과 다른 사람들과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더 많은 걸 경험하고 싶고요. 무의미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도 자꾸만 그러고 싶어져요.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당신은 쓸데없이 사람이랑 닮았군요. 석봉 씨한테 가보세요. 가서 실컷 이야기를 나누시죠. 나중에 분명 후회하게 될 테지만. 그때가 되면 실컷 후회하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뒤에 같은 잘못을 반복하시고요. 내가 해줄 말은 이것뿐이군요. <laughs> 그럼 얼른 가보세요, 차원종. 더 당신을 봤다간 난생 처음으로 차원종이 오래 살길 바라게 될 것 같으니까. <laughs> 당신이 아까 만진 상품에 피냄새가 배어버렸네요.
레비야. 저 방금 전에 홍시영 씨가 나를 찾아오셨어. 오셔서 곧 내 기억을 소거할 거라고 하셨어.
그게 정말인가요? 결국 그때가 왔군요. 죄송해요. 저 때문에.
아니야. 난 괜찮아. 후유증 같은 건 없다고 하니까. 그보다도 나야말로 미안해. 널 잊어버리게 돼서.
그러지 마세요. 왜 한석봉님이 저한테 사과를 하시는 거죠? 사과를 해야 하는 건 저인데. 한석봉님께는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요. 하지만 결국 그러지 못하게 됐네요.
어쩔 수 없지. 넌 구루를 지켜주느라 계속 바빴잖아. 나는 그저 너를 응원해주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그래서 말인데 이거라도 받아줄래?
이건 뭔가요? 무슨 상자죠?
김시환 씨한테 들었어. 네가 열차를 좋아한다는 걸. 마침 우리 편의점에 열차 모형 장난감이 있었거든. 아무도 안 사가서 먼지만 쌓여있던 거야. 아, 물론 먼지는 다 닦아냈으니 안심해. 그러니까 이 선물을 네가 받아줬으면 해.
선물이라니, 한석봉님. 선물을 받은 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소중히 간직할게요. 제게 남은 시간 동안 계속이요.
그래 줄 거야? 잘 됐다. 싫어하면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그런 선물보다는 너 자신을 좀 더 소중히 했으면 좋겠어. 너는 차원종이지만 그래도 좋은 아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너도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잘 지내, 레비아. 짧은 시간이었지만 친구로 지내서 좋았어.
저는 한석봉님을 계속 기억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을 기억하는 저 자신을 지키겠어요. 그럼 부디 안녕히 지내세요. 나의 소중한 분.
임무 힘내세요. 응원할.
자, <laughs> 표정이 안 좋군요. 곧 기억이 지워질 한석봉 군과의 작별이 그렇게도 힘들었나요?
네, 아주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잊지 않을 거예요. 이 아픔을 기억하겠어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그 뒤에 감춘 상자는 뭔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상관없겠죠. 한석봉 군은 이따가 내가 따로 찾아가서 기억 소거를 행할 거예요. 그보다도 슬슬 변종을 처리해야 할 때가 된 것 같군요. 듣자 하니 트레이너 씨가 이상한 작전을 세운 모양이더군요. 스컬퀸의 기관을 이용한 작전 말이에요. 성공할 확률이 절반밖에 안 된다면서요? 그런 작전보다는 내가 세운 작전 쪽이 나을 것 같네요. 방금 전에 본사로부터 간신히 허가를 얻어냈어요.
위상 반전탄의 사용 허가를 말이죠. 마천로 방면에 위상 반전탄을 투하시켜서 그 일대를 완전히 위상 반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변종은 순식간에 차원종 측의 차원으로 날아가 버리겠죠. 아주 확실하고 깔끔한 작전이 아닐 수 없어요. 물론 이 작전을 쓰면 구로 대부분이 오염될 거고 난민들도 오염될 가능성이 있지만 걱정할 것 없어요. 실은 검은 양 팀도 몇 시간 전에 이 지역에서 위상 반전탄을 썼거든요. 오염의 책임은 모두 유니온과 검은 양 팀이 지게 될 거예요. <laughs> 정말이지 내가 생각한 작전이지만 멋지네요. 당신은 트레이너 씨가 아니라 내가 세운 이 작전에 따라주세요. 자, 당신도 내 작전 쪽이 트레이너 씨의 작전보다 나을 것 같죠? 뭐 당신의 의견 따윈 아무래도 좋지만요. 어쨌든 이제 곧 위상 반전탄을 구로 중심지에 투하시킬 거예요. 폭심지로부터 되도록 멀리 떨어져 있자고요.
잠깐 기다리시오, 감시관.
트레이너 씨, 이번엔 또 무슨 일이죠?
위상 반전탄의 투하를 연기해줬으면 하오. 일단 내가 세운 작전을 시도해본 뒤 작전이 실패했을 때 투하를 해도 늦지는 않을 거요.
시간 낭비라고 생각되는데 말이죠. 뭐 좋아요. 한번 마음대로 해보시죠. 이곳 구로에서는 트레이너 씨가 마음대로 행동하게 놔둘 생각이었으니까요.
그건 무슨 뜻이오?
<laughs> 신경 쓰실 것 없어요. 그러면 저는 김시환 씨와 함께 연구실의 3차 잠금 장치를 해제하고 있을게요. 아마 당신들의 작전이 끝날 때쯤이면 잠금 장치도 해제가 될 테죠.
칼바크가 또 다른 함정을 준비했을지 모르오. 적어도 변종을 처리한 뒤에 해제를 하는 편이.
트레이너 씨, 이미 나는 한번 양보를 했어요. 이번에는 당신이 저한테 양보할 차례예요.
알겠어. 뜻대로 하시오. 이야기는 들었겠지, 레비아. 곧 스컬킨의 텔레파시 기관을 변종에게 이식하는 작전이 시작될 거다. 현장에 있는 크리자리드 타입이 변종에게 기관을 이식할 예정이지. 너는 현장에 출동해서 크리자리드 타입을 보조해주도록. 마천 옥상으로 출동해라. 이상, 통신 종료.